오늘도 낮 최고기온이 삼십오 도 내외로 오르며 더위가 이어진 하루였는데요. 내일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폭염이 계속되겠습니다. 다만 제주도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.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. 내일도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제주도는 차차 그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부터 밤사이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량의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. 한편 내일도 불볕더위는 계속되겠는데요. 내일 낮 최고기온은 이십팔에서 삼십육 도가 되겠고 일부 서쪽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삼십팔 도 이상 오르는 곳도 있겠으니 온열질환 예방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맑은 날씨 속 더위와 함께 자외선도 강하게 내리쬐겠습니다. 전국의 자외선 지수가 대체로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으니 외출 시 자외선 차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한편 제주도에는 바람도 초속 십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겠으니 각종 시설물 관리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까지 전국적으로 뚜렷한 비 소식이 없는 가운데 불볕더위는 계속되겠고요. 강한 볕과 자외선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다만 제육 호 태풍과 제팔 호 태풍의 이동 경로에 따라 날씨가 변동될 가능성이 있겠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계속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도 전국에 가마솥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외출하실 때 더위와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.